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십이월 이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사백오십사 점 사팔 포인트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달러 강세 등 전날 발표된 십일월 한국 수출 증가폭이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며 경기 둔화가 우려가 커진 데다가 반도체주 약세와 달러 강세 등의 외국인과 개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천사백이십팔억을 순매도, 개인은 삼천이백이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반면에 기관은 삼천구백십칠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육백칠십오 점 팔사 포인트 영 점 삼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개인이 천칠백육십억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은 천이백사십일억 순매수, 기관은 육백칠십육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코스닥은 미국 주식 훈풍과 금리 인하에 상승하다가 장막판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몰리면서 약보합권에 마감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일 점 삼공 원 영 점 사칠 사 시 삼십 분 기준 상승이었습니다. 달러 반등에 한국 경제 성장 우려가 지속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유에이엠, 도시항공 모빌리티 관련 종목들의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의 미국 국방부 전투기 드론으로 대거 교체 언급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고, 언유주얼 머신스가 팔십 점 오일 퍼센트로 폭등하면서 제이씨엔 시스템, 켄코 아에로스페이스, 네온테크, 에어럭스 항공항공주 등 드론, 유에이엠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미국 국방부 전투기를 비판하고 이를 드론으로 대거 교체해야 한다고 언급한 발언에 여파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뉴욕 주식에서 미국 드론 부품업체 언유주얼 머신스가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장남을 고문으로 영입했다는 소식에 팔십사 점 오일 퍼센트로 폭등을 했습니다. 또한 업계에 따르면 에스케이텔레콤을 주축으로 한 케이유에이엠 드림팀, 한국한화시스템, 한국항공공사, 케이유에이엠 드림팀이 이달 초 전남 고흥군에서 미국 유에이엠 제조사 조비 에비에이션 기체로 케이유에이엠 일 차 실증을 시작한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기체를 들여와 조립을 끝내고 실증을 위한 테스트 단계에 돌입했으며 이달 십사일에는 조비 기체를 이용한 비행 시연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케이유에이엠 드림팀이 일 차 실증에 성공할 경우 국내 유에이엠 컨소시엄 중 유일하게 유에이엠 기체로 실증을 진행한 컨소시엄이 될 예정입니다.
게임 모바일 종, 모바일 게임 종목들이 또 반등이 있었습니다. 내년에 신작 기대감에 크래프톤, 컴투스, 넷마블, 조이시티, 카카오게임즈, 앱젠, 엔씨소프트 등 게임 관련 종목들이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대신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대부분 게임사들이 기대치를 하회하는 올해 삼 분기 실적 발표에 의해 주가 하락 흐름을 보였으나 연말과 혹은 이천이십오 년 초 신작 출시 예정인 기업들 위주로 주가의 기대감이 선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내년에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년에 국내 주요 게임사들 대부분 다수의 신작을 출시할 계획을 갖고 있으며 과거보다 더욱 다양한 장르와 플랫폼의 신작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과거 모바일에 집중됐던 국내 게임 시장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기대 이상의 흥행 성적을 기록한 피씨, 콘솔 게임들이 등장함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엔 더 많은 게임사들이 피씨와 콘솔 신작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피씨, 콘솔 플랫폼이 모바일에 비해 엠엠오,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만큼 신작들의 장르 역시 더욱 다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게임 본업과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며 과거 게임의 사업들을 영위 혹은 연결회사로 편입했던 게임사들이 최근 경영 효율화를 진행하며 다시 게임 핵심 본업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집중하고 있는 것도 긍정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양자암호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는데요. 미국의 양자 컴퓨팅 업체의 주가가 급등하면서 엑스게이트, 드림시큐리티, 케이씨에스, 우리로, 코이버 일부 종목은 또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에서 리게티 컴퓨팅 이십칠 퍼센트, 아이온큐 십삼 퍼센트, 아르키 퀀텀 십일 퍼센트, 디웨이 퀀텀 십 퍼센트 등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최근 양자 컴퓨팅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정부의 양자 컴퓨팅 육성 기대감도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특히 아이온큐는 최근 미국 육군 주요 대학 글로벌 테크 기업들과 협력하며 양자 컴퓨팅 기술의 상용화를 앞당기고 있고, 리게티 컴퓨팅이 첨단 양자 처리 장치 개발 기대감도 부각되고 있습니다. 에스티오 토큰 증권 발행과 엔에프티, 가상화폐, 비트코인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이 가상자산 과세를 이 년 유예한 동의안을 내면서 우리기술투자, 컴투스홀딩스, 네오위즈홀딩스, 이지트, 하나투자증권 등 어, 가상화폐, 에스티오 토큰 증권, 엔에프티, 대체불가 토큰, 가상화폐, 두나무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전일 가상자산 소득에 대해선 과세를 이 년 유예하는 소득세법 개정에 동의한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기자간담회에서 가상자산 유예는 깊은 논의 끝에 추가적 제도 정비가 필요한 때라고 생각했다며 과세에 대한 이 년 유예에 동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협상 내역에 대해서는 추후로도 다시 말씀드릴 기회를 갖겠다면서 오랜 숙의와 토론, 정부적 판단을 거쳐 결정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간 민주당은 소득 있는 곳에 과세 있다는 대원칙에 따라 예정대로 내년 일월 시행하되 공제 한도를 상향하는 안을 추진해왔지만 예산, 예산 부수 법안 협상 과정에서 정부 여당 주장대로 유예에 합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한편 에스엔에 따르면 트럼프가 정책팀이, 트럼프 정책팀이 자금 세탁 방지법 점검, 거래소 감독, 자산 보관 규정 등 핵심 투자자 보호책을 유지하면서도 토큰화의 이점을 훼손하지 않는 개혁을 추진하는 등 토큰화를 통한 미국 금융시장 혁신을 추진할 전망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코인마켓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세 시 사십 분경 구만 육천삼백 달러 부근에서 거래 중이고 빗썸과 업비트에서는 일억 삼천사백사십만 원에서 거래 중에 있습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새 버전 배포 소식에 자율주행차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있었습니다. 퓨런티어, 엣지파운드리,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넥스트칩, 라이콤, 인포뱅크 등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 지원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 Full Self Driving의 차기 버전 브이 십삼의 배포를 시작했습니다. 테슬라의 아쇼크 엘와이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부사장이 X를 통해 십삼 점 이 버전의 에프에스디가 일부 고객에게 배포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어, 테슬라에 따르면 에프에스디 브이 십삼은 end-to-end 주행 신경망의 모든 부분을 업그레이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end end-to-end 방식이 데이터 입력부터 최종 행동 결정까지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과 운영 과정을 하나의 통합된 신경망으로 처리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인간의 프로그래밍 코드를 삭제하고 자율주행 전 과정을 에이아이에 맡겼다는 얘기인데 에프에스디는 테슬라가 구상하는 로보택시의 핵심 기술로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새 버전에서는 주차 상태 버튼만 누르면 에프에스디가 시작하도록 할 수 있고 봉쇄된 도로는 스스로 피해가고 충돌 방지 대책 등을 개선하는 작업도 이루어진 것으로 어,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방산주 종목들의 일부 상승이 있었습니다. 장거리 요격 엘에스엠 개발 성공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삼현, 에이비스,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휴니드, 파이버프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제노코 등 일부 방산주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엘에스엠 개발의 핵심 기술인 수평 안정화 장치를 공급하고 있는 삼현, 엘에스, 엘에스엠의 핵심 센서인 다기능 레이더에 탑재되는 티알 모듈 및 정렬, 정력 증폭기를 어, 갈륨 어, 소자, 전력 증폭 소자 공정 개발 사업을 통해 개발 및 생산한 거 알려진 에이비스가 어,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이외에 또 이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휴니드, 파이버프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어, 제노코 등도 방산주들로 어, 상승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엘에스엠의 개발 완료를 기념한 행사를 지난달 이십구일 대전 청사에서 국방부 장관 주관으로 개최한 가운데 관련 기업들의 상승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일조 이천억 원 내에 투입된 이 엘에스엠은 탄도미사일 종말 단계 상층 방어체계에 해당되고 군이 목표로 했던 다층적 미사일 방어 능력을 구현하는 무기체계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엘에스엠엔은 미국이나 이스라엘 등 극소수 국가만 보유한 요격 관련 최첨단 기술이 대거 어, 국내에서 개발된 적용바에 있고 엘에스엠, 엘에스엠 개발이 최종 완료되면 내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올해 십일월 화장품 누적 수축, 수출 누적 수축 역대 최대치 달성 소식에 바이온, 파마리서치, 코웨이, 펌텍코리아, 실리콘투 등 일부 또 화장품 종목들이 상승이 있었습니다. 식약처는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우리나라 화장품 수출 규모가 구십삼억 달러, 잠정 약 십삼조 원, 역대 최대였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전체 수출액 구십이억 달러를 뛰어넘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에 엔터 업종 견조한 주가 회복세 전망 소식에 음원, 음반, 엔터테인먼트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있었습니다. 아센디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큐브엔터, 카카오, 제이와이피엔터 등 음원, 음반, 엔터테인먼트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유안타 보고, 유안타증권은 이 보고서를 통해 엔터 사사가 사 분기 진입 구간을 기점으로 완연한 주가 회복을 보여주고 있고, 이는 추가적인 앨범 역산정은 없을 것이라는 판단과 레이블 이슈 역시 주가 가격 and 기간 조정으로 대부분 반영됐다는 판단 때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내년도 역시 엔터 사사, 하이브, 제이와이피, 에스엠, 와이지엔터 등 이 주가 추이는 견조한 회복세 이어갈 것이고, 이는 실적 성장 회복과 신규 모멘텀 확보라는 주가 상승 동력이 확인되고 있고, 대내의 우호적인 시장 환경 조성으로 수급 개선까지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실적 성장세 회복이 크게 K-팝 대표 아티스트 아이, 아티스트 아이피인 비티에스, 블랙핑크 컴백과 글로벌 투어 모객 확대 등이 기대되고, 팬 플랫폼의 본격적인 수요와 수역, 수익화와 현지화 그룹의 성공적인 시장 안착 등이 신규 모멘텀을 작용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또한 한중 관계 회복에 따른 실적 개선 가능성도 엔터 업황에 긍정적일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메타가 천억을 달러 규모를 들여서 해저 광케이블을 독자 만들겠다는 소식에 전선 전리 일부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엘에스마리솔루션, 가온전선, 지투파워, 엘에스 등 일부 전선 전력설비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메타가 더블유 프로젝트로 알려진 해저 광케이블 구축에 돌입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백억 달러를 투자해 총 사만 킬로미터 이상의 네트워크를 구축할 예정이고, 미국 동해안에서 시작해 남아프리카, 인도, 호주를 거쳐 미국 서해안으로 다시 들어오는 케이블 모양이 W 모양과 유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 훈풍 영향에 이차전지 전기차 일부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 엔켐, 파워로지스, 천보, 대주전자재료, 엠플러스 등 이차전지 일부 전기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간밤에 테슬라는 삼 점 육구 퍼센트 오르면서 삼백사십오 점 일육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미 웨드버시 부시 증권 애널리스트인 댄 아이브스가 에이아이와 자율주행 기회가 테슬라에만 일조 달러의 가치를 부여할 것으로 추정한다며 트럼프 백악관 아래에서 이런 핵심적인 주도권은 패스트트랙을 탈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아울러 테슬라는 전기차 업계에서 범접하기 어려운 규모와 범위를 가지고 있고 차기 트럼프 정부에서 전기차 세액 공제를 폐지한다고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기차 보조금이 없는 환경에서 테슬라의 확실한 경쟁 우위를 제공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동남아산 태양광 제품 반 덤핑 관세 부과 예비 결정 소식에 태양광 종목들이 일부 반등이 있었습니다. 한화솔루션, 오씨아이, 나노신소재, 지투파워, 대주전자재료, 케이씨 그린홀딩스 등 미국 정부가 동남아시아 국가에 수입되는 태양광 제품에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기로 예비 결정을 내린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항거래 프로젝트 예산 삭감 소식과 대항거래 소식에 이제 대항거래 종목들 하락을 했습니다. 한선엔지니어링, 화성밸브, 디케이락, 동양철강, 레스틸, 한국가스공사, 지에스글로벌 등 어, 대항거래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이십구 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야당 단독으로 이천이십오 년 예산을 처리한 가운데 대항거래 프로젝트 관련 예산을 오백오억 원에서 사백구십칠억을 삭감했습니다. 대통령실과 여당은 야당의 감액 예산 철회와 사과 없이는 추가 협상은 없다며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어 협상에 난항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디램 낸드가 폭락 및 미국 반도체 정치 정책 불확실성 지속되면서 반도체 관련 종목들 하락을 했습니다. 한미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비하이텍, 케이씨텍, 주성엔지니어링, 엘캡스하이텍, 아이언디바이스, 코세스, 티에프이, 티에프이 등 반도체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 시장업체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피씨용 범용 디램 디디알포 팔 기가짜리 일 기가 어, 여덟 개짜리가 십일월 평균 고점 거래 가격 대비 전월 대비 이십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일 점 삼오 달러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이는 이천삼 년 구월 이 점 삼 달러 이후 가장 낮은 어, 수치, 수준이고 또 메모리 카드 유에스비도 유에스비형 범용 낸드 제품도 백이십팔 기가짜리의 평균 고정 거래 가격이 전월 대비 이십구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이 점 일육 달러를 기록했고 낸드 가격은 올해 들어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 이천십오 년 팔월 통계를 작성한 이후 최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아울러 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재검토 및 대중 수출 규제 등 미 반도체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되어 있는 것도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